안녕하세요, 에밀리입니다. 찌미입니다. 저의 두 번째 책, 에밀리의 열 시간 독일어 첫걸음. 저예요, 이게. 이 책 가지고 많은 입문자분들이 공부하고 계시죠, 요새. 또는 꼭 입문자가 아니더라도 그동안 띄엄띄엄 배웠던 독일어 지식들이 한 번에 정리되는 것 같다라는 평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사실 책으로 독일어를 공부하면 발음이 좀 걱정이잖아요. 책에 쓰인 대로 내가 말은 하겠는데 이게 자연스러운 건지 예쁜 발음인 건지, 그래서 이런 점들을 최대한 책을 통해서 설명해 드릴 수 있는 최대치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한 가지 독일어 R 발음이요. 이 발음 어떻게 하는 거냐고 많이들 물어봐 주셔서 제가 안 그래도 몇 년 전에, 벌써 몇 년 전이야, 독일어 R 발음 확실히 뿌실 수 있는 라이브 스트림 한번 해드렸죠. 오늘은 독일어 R 발음 뿌시기 리벤지, 복수할 거야. 난 강해질 거야. 그래서 R 발음 부실 거야. 독일어 부실 거야. 자, 먼저 독일어 R 발음 이해하기. 뭐 독일어 R 발음이 뭔데? 뭔데 그렇게 악명이 높은데, 독일어 R 발음은요, 기본적으로, 여기서 기본적이라 함은 Hochdeutsch, 표준 독일어 기준으로, 어, 표준 독일어? 교양 있는 사람들이 쓰는 표준 베를린 말? 한국은 서울말이 표준말이잖아요. 독일어는 베를린 말이 표준어가 아니에요. 베를린 사투리 정말 심해요, 여러분. 베를린에서는 ich, 나, ich를 ich라고 하지 않아요. ikke! 주로 독일 하노버, 하노버 지방 쪽 독일어를 어, Hochdeutsch에 가깝게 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표준 독일어에서는 목젖이 떼굴떼굴 굴러가는 소리가 R 발음입니다. 르, 르. 마이크를 그럼 입에다 대야 돼? 목에다 대야 돼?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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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짐이 잘할 것 같아. 해봐. 르, 해봐. 그런데 오직 이것만이 독일어 R 발음이냐? 아닙니다. 독일 남부로 내려가 볼게요. 아니면 오스트리아나 스위스로 가볼까요? 그쪽 분들은 오히려 목젖이 아니라 혀를 굴려서 르, 혀에서 르, 르. 지금 혀가 아르르 굴러가고 있죠? 요렇게 R 발음을 처리를 하세요. 그래서 이따가 우리 독일어 R 발음 같이 연습해 볼 건데, 도저히 해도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목을, 목젖을 굴린다는 느낌이 뭔지 도저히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은 차라리 혀를 굴려서 르, 독일 남부에서 유학했다고 뻥치면 되잖아. 자, 그러면 독일어 R 발음이 그래 목젖을 떼글떼글 굴리는 소리라는데 그게 도저히 나는 구체적으로 이게 상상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기역, 리을, 히읗을 뭔가 순차적인데 거의 동시에 발음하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르, 그르, 그르. 들리세요? 그르 이런 느낌. 근데 이 소리가 처음부터 잘 나냐? 그렇진 않아요. 그렇다고 뭐 영영 못 낼 소리는 아니에요. 다양한 연습 방법을 통해서 얼마든지 여러분 득음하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뭐 여러 가지 발음 수업도 해보고 영상도 만들어보고 하면서 데이터를 축적한 결과 세 분 중에 두 분은 항상 득음을 하세요. 그렇다면 한 분은 못 하시는 거예요. 그 한 명이 되지 않게 여러분 같이 열심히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물론 정말 르 이게 죽었다 깨도 안 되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혀 굴리면 돼요. 르, 르 하면 되는데, 문제는 르 이게 안 되시는 분들 중에 르 혀도 안 굴러가는 분들이 많아요. 이 가혹한 운명의 장난. 그때는 뭐 한국식 리을로 발음하는 수밖에 없겠죠. 어, 한국식 리을도 안 되신다고요? 혓바닥이 없으세요?
농담이고요. 안 될 수 있어요. 이 발음이라는 게 누구나 공평하게 잘할 수 있고 누구나 공평하게 정확하게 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타고나기를 발음적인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는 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제가 사실 발음 굉장히 강조 드리잖아요. 막 계속 구박하고 여러분 막 연습시키고. 근데 사실 독일에 살다 보면 또 독일어로 일을 하다 보면 의외로 발음보다도 내가 어떤 어휘를 쓰느냐, 어떤 식으로 문장을 구성하느냐, 어떤 식의 화법을 쓰느냐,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할 때도 많아요. 그러니까 발음 때문에 너무 좌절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아무튼 연습 방법. 뭐 물을 머금고, 물 어딨니? 가글을 해라. <laughs> 미안해, 더러웠지. 아니면 뭐 가래. 근데 가래는 좀 아니에요. 가래는 어, CH 발음이 더 가까워요. 하는 발음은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아니면 뭐 말티즈들이 막 말티즈는 참지 않기 해보자, 지미야. 여러 가지 썰들이 있는데요. 가글 연습으로 효과 보시는 분들 꽤 많아요. 예, 물을 머금고 너무 많이는 말고, 예, 밖으로 흐르니까 <laughs> 물을 얇, 약간 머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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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물을 뱉고서도 그 느낌 그대로 아, 아, 이렇게 하다 보면 그 목젖이 떼굴떼굴 따글따글따글 굴러가는 그 느낌을 터득할 수 있어요. 아, 아. 저 지금 물 없이 하는데도 따글따글 굴러가죠. 아, 아, 아. Regen, 라, 라, 라디오 되죠. 발음 연습하실 때는 괜히 막 어려운 단어 갖다가 하지 마시고 좀 쉬운 걸로 하세요. 이렇게 가글 하는 식으로 연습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고개를 들고 아, 아, 이렇게 해야 잘 되시고, 어떤 분들은 숙이고 으, 으, 아니면 손으로 짚고 약간 살짝 누르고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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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밤에 누워가지고 스마트폰 하다가 으, 으 하다가 득음하셨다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한테 맞는 어떤 각도랑 자세가 있으실 거예요. 그걸로 연습을 하시고, 근데 실전에서는 말할 때 갑자기 Ja, ich habe heute einen Regenbogen gesehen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연습할 때, 연습할 때는 항상 뭐다? 오버해서. 저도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강의할 때 하는 발음은 제가 굉장히 오버한 발음이에요. 한 백이십 퍼센트 정도. 실전에서는 저는 훨씬 부드럽게 하는 편이에요. 그다음에 뭐 개짖듯이 하는 거는 뭐 해보시고요. 집에 강아지랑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핵심은 이 아르 하는 느낌이에요. 그냥 정말 와! 이렇게 짖으시면 안 되고요. 짖지 마세요. 으 이렇게 강아지 화났을 때 으, 그 느낌이에요. 으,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득음을 보장하는 저만의 팁이 있다면, 이거 진짜 놓치시는 분들이 많은데 공기 반 소리 반으로 하라고. 이 얘기는 힘을 주지 말라는 얘기랑 상통해요. 힘을 줘가지고 막 으, 으, 으 절대 안 돼요. 아니면 힘을 너무 목에, 목구멍을 너무 힘을 빡 조여가지고 하면 오히려 CH 발음이 돼버려요. 힘을 빼는 게 중요해요. 힘을 빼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진짜 힘을 하, 한숨을 쉬면서 이렇게 연습하는 방법도 있어요. 어깨를 축 늘어뜨리면서 으, 으, 이렇게 공기 반 소리 반 힘 빼고 이렇게 연습하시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자, 실전 연습해 볼게요. R 발음은 또 항상 똑같이 소리 나는 것만 아니고 뒤에 어떤 모음이랑 오느냐 또는 뭐 어떤 다른 자음이랑 같이 오느냐 조합에 따라서 소리가 또 달라지기도 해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처음부터 연습해 볼게요. 잔디라는 단어입니다. Rasen, 라, 르, Rasen. 잘 안 된다고요? 그러면 으, 그, 브 셋 중에 하나 붙여서 해보세요. 얘네들이 보조바퀴 역할을 해줄 거예요. Rasen, Grasen, Brasen. 셋 중에 여러분한테 맞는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셋 다 다 해보시고 제일 잘 맞는 게 있다. 그럼 그거 하나만 계속 파는 거예요. 다음은 모음 에와 조합을 한번 볼게요. 이게 조금 어려운 조합이긴 해요. Regen, 비, 하늘에서 내리는. 얘도 보조바퀴 붙여서 eregen, geregen. 어, 여기서는 왜 으그브 안 하고 에게베 해놨어요? 이게 더 잘 되더라고요, 발음이. Eregen, 으로 하셔도 돼요. Eregen, geregen 해도 되는데 그럼 이 모양 좀 바뀌어야 되잖아요. 으에서 에로 바뀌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Riese, Riese, 거인이란 뜻이죠. Iriesen, geriesen, beriesen 이렇게 연습하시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 되게 오버하고 있는 거예요. 평소에는 Riese, Riese 정도로 약하게 합니다. Rosen, 장미꽃이죠? 아, 복수형을 써놨네? 왜 그랬지? Orosen, gorosen, <laughs> gorosen 뭔가 웃긴데? Borosen. 어, 저는 약간 Borosen 할 때 제일 잘 굴러가요. 그럼 그걸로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주구장창. Borosen, Borosen, 르, 르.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상기해드리자면 이게 죽었다 깨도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혀로 하세요. 르, Rosen, Rosen 이렇게. Ruhe, R U 조합도 그렇게 쉽진 않아요. Ruhe, Ruhe. 여기서 하는 묵음이죠. Ruhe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 단어도 우구부 보조바퀴 붙여서 이번엔 여러분 차례 한번 연습해보세요. 옳지. 그렇지. 아유, 잘한다. 아유, 잘했어요. 너무 고생하셨어요. 이제 처음 독일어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제 책을 보시다 보니까 에밀리의 열 시간 독일어 첫걸음. 아무래도 이 찌하 요 소리하고 르, 르, R 소리하고 약간 구별을 못하시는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Buchung, Buchung 찌하 조합 들어보세요. 훨씬 더 칵칵 약간 듣기 싫은 소리가 더 많이 나요. 물론 이제 실전에서는 Buchung 이 정도로 약하게 하면 되겠지만 연습이니까 이때 찌하 부분을 르로 바꿔서 해볼게요. 이런 단어 없어요, 실제로. Bohrung, Bohrung. 다시 비교. Buchung, Bohrung. 르 발음이 훨씬 더 부드러워요. 그리고 굴러가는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코리아. 우리나라죠? 한국. 코리아. 여기서 르를 찌하로 바꿔서 해볼게요. 코리아. 비교. 코리아, 코리아.
Korea, Korea. 르가 마찬가지로 훨씬 부드럽죠? 확실히 츠하가 탁 치는 듯한 그런 톡 쏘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 차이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예, 모음 뒤에 르가 왔을 때는요, 이거 막 너무 신경 써서 르, 르 이렇게 발음하지 않아도 돼요. 오히려 편하게 편하게 zart. 마치 르가 이 경우에는 모음 아 하나 더 들어간 것처럼 zart. 그러니까 물론 이거를 읽을 때 르 발음을 살려서 zart 이렇게 해도 돼요. 아주 살짝 나죠? 다시 한번 zart, zart. 살짝 마지막에 떼굴 소리 났죠? 정말 정밀하게 읽어야 되는 경우엔 저도 그렇게 하는데 그냥 일상회화에서는 zart 정도로. 그 다음에 E, R 이렇게 끝나는 단어들 많죠? 이때도 막 이걸 굳이 r를 살려서 Kater, Mutter, 엄마 이렇게 하실 필요 없고 그냥 아처럼 하시면 돼요. Kater, Mutter. 근데 이 E, R 조합이 이제 뭐 단어 가운데에 들어왔다 그럴 때는 발음이 또 살짝 달라져서 잘 들어보세요. Berlin, Berlin. 약간 에야, 에야 이런 느낌이 됐죠? Berlin. 제가 사는 베를린. Wir, wir. 우리라는 이제 주어잖아요. Wir. 이때도 wir 하면 약간 옛날에 막 독재자가 하는 독일어 같아요. 그냥 부드럽게 wir, wir 이 정도로. 근데 이게 또 단어 가운데에 들어오면 굉장히 독특한 발음이 돼요. Wir sind, wir sind. 약간 으, 으 이런 느낌을 바뀌죠. 근데 이거는 저도 약간 사투리가 있어요. 베를린 사투리가 있어서 Hochdeutsch랑은 약간 다르게 들릴 수 있어요. Wir sind. 그 다음에 O R 조합은 Tor, Tor. 물론 Tor 해도 돼요. 축구 해설자가 진짜 흥분했을 때 Tor 하면은 슛, 골 약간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Tor 할 수도 있겠지만 일반 회화에서는 Tor. 어, 모음이 약간 추가된 것처럼 Natur. U R 조합도 마찬가지로 Natur, Natur, 우어 느낌으로. 네, 마지막으로 독일어 단어 중에 R 발음의 끝판왕이라고 할까요? Rhabarber. 이건 제가 예전에 영상도 만든 적 있죠? 라바바바바 라바바바. 놀랍게도 말이 되는 단어입니다. 목이 좀 아파요, 사실. 목에 뭐 피났다는 분도 제가 봤고. 농담이고요. 독일어 포기하지 마. 우리 끝까지 함께 가기로 해요. 제가 누굽니까? 에밀리의 열 시간 독일어 첫걸음 저자 에밀리 아니겠습니까? 아, 네네, 광고 그만할게요. 지금까지 저는 에밀리 mit Ypsilon 채널의 에밀리였습니다. 지미! 어, 지미 녹았어.
에밀리 mit Ypsilon.